자, 여러분들 수상도시 4인전 자, 추억의 캐릭터로 게임하기 다크 사이퍼를 사용합니다.
스타트!
자, 추억의 캐릭터죠. 약 1년 전에 1년도 더 됐죠. 1년 한 6개월까지는 아니고 한 1년 3개월 정도 된 캐릭이죠.
주사위 전진 순서를 정합니다. 세 번째 차례네요.
네, 그 당시 때 2015년도 여름 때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캐릭입니다.
더블 10.
누가 150연승인데요? 누가요? 아, 베르단디가 150연승인가요? 오호, 그래요? 베르단디가?
랜드마크 건설! 더블 12.
바운스, 이 사람 저기 우리 방송 저격 되게 잘하는 사람 아닙니까?
12.
맨날 녹화본 찾아보면 맨날 저 사람이 한 3분의 1은 거의 이 사람이 맨날 들어와서 하더라고요.
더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대단한 사람입니다.
5.
자, 건장, 건장, 건장! 건장 안 터졌고요. 자, 제 행템 보여드렸습니다. 다크 사이퍼, 스바의 브루탈, 천짓, 공방, 더블.
더블 12. 되었어요. 랜드마크
자, 요렇게 끼고 있고요.
3.
야, 다 가져가네. 너무합니다. 자, 파란 색깔 베르단디 볼까요? 브루탈.
건설!
그리고 꽃에는 천짓, 호출, 홀짝 생성. 자, 여긴 또 레오나르도입니다. 천짓, 공방, 할로윈 비눗방울, 호출. 자, 심지어 이 친구는 지금 그 도면이 없어요.
랜드마크
도면을 안 끼고 있습니다. 오호, 한 번 잡히면 그냥 뒤지게 얻어 터지겠구만.
8.
그렇지! 자, 건장 발동합니다. 저도 랜드마크 가져갔습니다. 자, 마지막 울드행템 볼까요? 향수, 트랙, 공방, 천짓.
더블 10.
자, 이렇게 있고요. 야, 베르단디가 일단 관광지를 좀 막았습니다.
7.
랩대님, 이안 아직 쓸만하다고 생각하세요? 쓸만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야, 이거 공격을 하는데 이거 위험합니다. 도서관으로 날아가면 이거 타격이 꽤 클 텐데요.
랜드마크 건설!
어이구, 어이구, 무섭구려, 무섭구려. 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우와, 이야, 야,
이럴
야, 3명 다 날렸네. 레오나르도가 순식간에 1등을 가져갑니다. 야야, 오지게 날려버렸네, 그냥. 어이구야, 씨, 무섭구만. 이거 무서워서 어떻게 해보겠나, 이거? 근데 중요한 건요, 비눗방울은 한 번도 안 터졌네요, 이 친구. 아이고!
My turn.
야, 두드러 맞네, 두드러 맞아, 그냥 아주.
6.
스바 터졌어, 좋아.
특수 물줄기 틀기.
건장 터져라, 제발. 아, 뭐야, 3건 안 되냐? 아, 이게 또 3건이 안 되네. 에이, 이런, 돈 내놔?
나이!
좋아요.
지역을
일단 돈이라도 좀 뜯읍시다.
랜드마크 건설. 6.
6. 레오나르도가 지금은 잘 나갈지 몰라도 결국 노도면이니까 한 방에 훅 갑니다, 저 친구는. 한 방에 훅 가는 수가 있어요.
더블 12.
자, 울도 스킬 터졌습니다. 땅 팔고 이동을 어디로 할지 궁금한데요. 4라인으로 가서 물줄기 틀 생각인가 보구만. 어허, 그래요.
더블 2.
자, 2더블.
물줄기 틀기.
제발, 건장 터지기를. 아이, 이러면 랜드마크 기부잖아.
예. My turn.
오, 오히려 좋아요. 야, 게이득. 야, 좋아.
더블 12.
아야, 뭐야! 거기 밟으면 안 되지!
방어 카드를 사용하세요.
아유, 이 사이코 새끼, 아, 사이코래. 사이퍼 이 녀석아. 정신 차리자. 주컨이 그렇게 거지 같아서 써먹겠냐, 어디, 응? 자, 단독주택 먹을게요.
랜드마크 건설.
랩대 무슨 캐릭임? 이 캐릭터가 다크사이퍼라고 옛날 저기 추억의 캐릭터입니다. 1년 6개월 전 출시됐던 캐릭이고요. 작년 여름에
더블 12.
더블 12. 확실히 수상도시는 잘가북 없으면 너무 허전하네. 잘가북은 필요해.
9.
꽃돌이 금류님께서 팬가입 감사합니다. 효과가 뭐예요? 스킬, 상대 지역 도착 시 17% 확률로 통행료 면제 후 세계여행. 네, 그리고 이제 스킬이 향수 15%.
랜드마크 건설.
향수. 자, 울두가 이제 법원 쪽으로 향하겠죠?
My turn.
어휴, 땅 비싸다, 저기. 야, 건장 좀 터져라, 나는 좀, 어? 예이씨. 그놈의 건장 더럽게 안 터지네, 이거.
6.
6. 자, 이렇게 되면 레오나르도가, 지금 도면도 없어서, 자, 물줄기, 야! 레오나르도 좆됐어요! 저거 411 200번 터지든 2000번 터지든 못 빠져나갑니다. 천사카드! 야! 천카 안 찍힙니다. 울드가 아주 좋은 기회를 놓쳤죠. 아, 천카 천집 있었는데 찢지 못했고요. 예, 못 찢었어요. 잘가보가 없는 거 확인하고 나한테 오는구만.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My turn. 선택. 7.
7.
포춘 카드 박람회에 개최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박람회 개최.
4. 지역이 인수되었어요. 랜드마크 건설.
자, 비눗방울 속박 좀 걸자. 야! 아, 풍별까지 터져? 아이고. 저 친구 뭐하냐? 베르단디 지금 무시하냐? 저거 아주 웃기는 녀석이네. 어이구, 울두 또 스킬 터졌어요, 또. 자, 대출받은 울두. 야, 나는 제발 안 붙잡히지 않았으면 좋겠다.
My turn.
제발. 누나야, 나 지나가도 됩니까? 누나?
더블.
누나, 누나, 예. 나이스!
선택하세요.
야, 누나 덕에 지나갔어요. 좋았어.
My turn.
건장 더럽게 안 터지네, 그놈의 건장 참.
8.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럴 수가.
우와! 면제 받았어요. 자, 통행료 면제. 자, 목걸이 발동합니다. 게이득 봤어요. 목걸이 게이득. 와, 80배 땅에서 아주 뒤지게 얻어 터질 뻔했다가, 목숨을 부지합니다. 살았습니다.
10.
10. 야, 노란색을 80배 땅에다가 집어 던지면 되는 거잖아. 그죠? 아, 노랑을 저 집어 던지면 되는 거잖아. 그죠? 에, 레오나르도를 어떻게 조져야 될 텐데.
My turn. 선택하세요.
야, 우선은
물줄기 틀기.
저거 뭐야, 베르단디가 여행을 못 가게 막아야 돼. 여행을 못 가게 막아야 돼. 왜냐면 저 친구 지금 투독 찬스 노리고 있거든요. 그걸 제가 아니까, 예, 베르단디를 좀 견제해야 되겠어요. 저거 봐! 난 저걸 알고 있었어. 노린다니까, 저 녀석. 빨리 막으러 가야 되겠다.
랜드마크 건설. 8,
자, 여기서 막으면 되거든요. 9나 11. 그렇지!
11.
자, 돈 뺏어주고.
방어 카드를 사용하실까요?
오케이. 자, 견제했습니다. 오케이, 됐어.
랜드마크.
일단 막았다. 독점 막았어, 이러면. 5. 야, 여러분들 지금 우리 관전 포인트는 뭐죠? 이 노란 색깔 레오나르도가 과연 누구 손에 뒤질 것인지, 몇 억을 대출받을 것인지.
랜드마크
예, 그게 이제 관전 포인트다. 이겁니다. 어허, 레오나르도가 물툴기 지금 또 나이스.
포춘 카드.
야, 쾌속선 오졌다. 잘가복 위험했는데. 와. 야, 어이구야.
11. My turn.
야, 초록 색깔은 취. 자, 초록색 파산을 했고요.
4. 물줄기
야, 도면 안 터지면 그냥 보내버리는 거야. 박물관 날려버려! 튀자라! 제발. 우와! 다크사이퍼가 기적을 써나가고 있습니다. 소리 질러! 자, 다크사이퍼. 오, 아주 지금 대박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좋아요. 이야, 오지고 또 오집니다.
물줄기
야, 6억이네. 야, 향수 보조 믿는 사람들 볼까?
더블.
향수 없어. 자, 베르단디가 호출. 자, 사일링 터졌고요. 자, 향수는 없습니다. 향수로 자산 때문에 지진 않을 것 같고요. 좋습니다. 야, 이 고인 K리그로 이렇게까지 할 줄이야. 어허. 대박이구만.
My turn.
그렇지!
4,
일단 파란 색깔이 투독을 하지 못하게, 일단 막는 게 급선무라고 생각하고요. 자, 레오나르도가 날려서 저 새끼 죽여버려, 그냥. 그렇지, 죽어! 따스, 따스! 자, 이러면 일단 저한테는 오히려 좋아요. 예, 이제 노도면이기 때문에 한 번만 기회 잡아서 대가리 바셔버리면 되거든요. 이거 아주 완전 제가 원하는 그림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My turn.
좋습니다. 6!
7.
7까비.
포춘 카드.
아! 응, 기부할 땅이 없어. 좋아. 좋아, 좋아. 야, 저 녀석 투독 노리는 거 봐라. 어허, 그럼 여기서 9를, 아, 잠깐만. 야하, 투독을 또 조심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 6을 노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레오나르도가 주사위 던져서 가면은, 에, 이제 시청 막아주면 돼요.
My
아, 됩니다. 이제 막으면 되지, 뭐. 하!
슬기
따스! 따스! 막았어! 막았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지역을 인수했어요.
자, 이러면 사일링 터지는 저 친구가 도망쳐도 막을 수가 있어요. 사일링 갖고 있는데.
9
야, 이제 여기에서 이게 사이퍼가 주컨이, 자, 두 번만 터지면 된다.
Turn.
더블 12 가서 단독주택 찍고, 워터펌프 딱 10 나와서 그 다음에 박물관을 딱! 대가리를 파셔. 노도면충은 없애버려야 제맛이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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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2. My turn.
가자, 가자, 워터펌프! 으악!
10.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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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시청자분들 소리 지를 준비 되셨나요?
Yes.
나만 질러!
My turn.
개이씨. 아, 기회 다 잡았는데 개 같다. 아, 바로 코앞에서 놓쳐버리네. 쌍놈의 새끼 저거. 아, 열받는구만. 야, 이 새끼 저거. 자, 일단 초건장 터트렸고요.
랜드마크 건설.
야, 도면이 없는 유저인데 이거. 안 날아가면 좋겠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어우, 비싸. 더럽게 비싸. 자, 일단은 상대방이 계속해서 투독 찬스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데요. 9.
10.
뭐 10도 나쁘진 않죠. 자, 저도 투독 찬스 있습니다. 저 친구만 투독하는 거 아니에요.
6.
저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노도면 유전대 노잼으로 끝내서 되겠습니까? 그래도 한번 그려봐야죠. 뭘 그리냐? 큰 그림 그려봐야죠. 안 그렇습니까? 그려봐야 됩니다. 80배 한 번만 저기, 야, 임마, 한 번만 박아라, 임마.
7.
어허, 또 공격 들어오겠다, 또. 야, 또 공격 들어오겠어, 이거. 야, 이 녀석 이제 관도까지 노리네, 저 녀석 봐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나이스, 안 날라갔어. 나이스. 안 날라갔어요.
더블 4.
관독은 막으면 되지, 뭐. 하!
My turn.
그 다음에 이제 7.
5.
오까비. 요 자리만 막으면 이제 완전 투독 차단할 수 있는데 의사당 뺏기면 안 된다. 중요한 자리다, 되게.
6.
좋아! 속박 걸어! 저 녀석 사일링이 유일한 변수구만. 아, 연속으로 또 두 번 터지네. 저 녀석 봐라.
10.
10.
수 기능을 선택하세요.
야, 여기서 그냥 끝내버려. 아이, 개 같은 거 진짜. 괜히 투독 당할까봐 이러다 겁난다.
11,
예, 저는 투독 당할까봐 그게 제일 겁이 나요. 예, 그 점이 제일 겁이 나는데. 9!
6.
6.
이럴 수가.
그렇지! 여행지 갔다. 왜냐면 도면이 없어가지고, 예, 투독으로 끝내긴 좀 아쉽거든요.
대박! 기를 선택하세요.
일단은 막으러 갑시다. 일단은 투독은 당하면 안 되니까. 그래도 변수는 다 차단을 해야죠. 변수는 다 없애놓고.
7.
야, 거기서도 죽으면 안 돼? 야, 너 거기서 죽지 마! 아, 옆에 땅에 가! 안 돼! 캥! 아이, 짜증나네. 80배 각을 놔두고. 야, 그냥 깨꼬닥 죽어버리네. 뭐야, 베르단디 왜 안 나갔어? 베르단디 왜 안 나가고 점수 왜 이렇게 깎였어? 빨리 나갔어야죠. 베르단디 안 나갔다가 되게 19만 점 깎였네, 이거.
어서와. 반가워.
자, 이렇게 해서 랩대가 고인 캐릭도 할 수 있습니다. 다크사이퍼로 수상도시 초대박판을 만들었습니다.